삼성 SDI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이월 사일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에이아이가 촉발한 ESS 투자 붐, 최대 수혜주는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보도를 보시면은요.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이 배터리 시장의 판을 다시 짜고 있습니다. 챗지피티 같은 초거대 에이아이를 돌리는데 데이터 센터가 세계 곳곳에 지어지면서요, 전력 사용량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전기를 더 많이 쓰고 싶다고 발전소를 하루아침에 지을 수는 없다, 없잖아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전력망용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입니다. 쉽게 말해서요, 전력망에 붙어있는 초대형 보조 배터리로 태양광, 풍력으로 만든 전기를 모아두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차전지 강자인 삼성 에스디아이는요, 전기차 배터리를 넘어서 ESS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기업으로 꼽힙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촉발한 ESS 붐, 가장 직접적인 수혜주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증권사 리포트에도 에이아이 재생에너지 확산이 전력망 불안을 초래하고 ESS 수요를 촉발하건대 의견을 모았습니다. 바로 대표 수혜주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것이죠. 자, 주가는 시월부터 본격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수급 현황을 보시면 그 가운데 기관이 압도적으로 매수를 동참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기금과 투신 쪽 수급 동향 잘 체크하셔야겠고요. 자, 십일월 사일 삼십오만 칠천 원을 찍고서요, 한 템포 숨고르기 흐름 연출이 되었고요. 그 가운데 빨간 선 이십일 선인데요. 지지 반등이 좀 나왔다면 좋았을 건데 그러지 못하면서 미끌렸고요. 그리고 주식파파의 주요, 어, 주요선 노란선에서 하락을 멈추면서 다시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내 살짝 주가 흐름이 꺾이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봉상 주요선과 맞물려서 있는 모습인데요. 이 흐름 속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설사 기간이 걸리더라도요, 현 구간에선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도 쪽으로도 역공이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유념하시고요. 이대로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것인지, 목표가를 어디로 설정해야 할 것인지, 만약 다시금 조정이 나온다면 다음 지지 구간은 어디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시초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 이후 우리 시장이 상승 궤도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저 주식파파도 전 종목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된 비법 노하우를 풀겠습니다. 시초가 배팅만 잠깐 보시고 삼성 SDI 이어가겠습니다. 십이월 일일 월요일에는요, 원익홀딩스, 카티스, 사이버원 이렇게 시초가 매수 추천드렸고요. 카티스는요, 매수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매수하고 나서 빵빵빵 치고 가면서요, 상한가 돌입, 바로 그 자리에서 상한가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원익홀딩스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사이버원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매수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매도 사인까지 저 주식파파가 확실히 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이월 이일 화요일에는 카티스, 현대 오토에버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카티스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현대 오토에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매수하고 나서요, 주가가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 하루 이틀 삼 일 끌고 가는 게 아니고요. 또 매수하고 나서요, 수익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버티고 물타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시초가 매수, 그리고 당일 대부분 열 시 이전에 혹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당일 오전 열한 시에는 무조건 마무리하는 원칙으로 우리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수요일에는요, 현대무벡스, 모델솔루션, 인벤티지랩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모델솔루션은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인벤티지랩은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현대무벡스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렇게 각 종목별 수익 구간에서 확실하게 분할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입니다. 이렇게 제가 지난날을 보여드리는 건 그 어떤 수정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을 여러분들 직접 보고 확인하시고 검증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계속해서 십이월 사일 오늘은 어땠을까요? 토모큐브, 인벤티지랩, 한라캐스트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고요. 자, 인벤티지랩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한라캐스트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토모큐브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각 종목별 수익 실현 확실하게 매도 사인까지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두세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도달한다고 해서 무조건 매도가 아니고요. 그 구간에서의 추이를 보고 충분히 상승세가 열려 있다라고 한다면 좀 더 끌고 가서 최대한 수익 극대화, 무엇보다도 확실한 안정적인 마무리가 중요하겠죠. 자, 여러분 종목별 백만 원씩만 매수한다면은요, 하루에 이십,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하루에 이삼십만 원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단시간 내 일당을 쟁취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한 달로 치면 사백에서 육백만 원 제이의 월급을 여러분 단타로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성황리에 진행 중인데요. 잠시 후 확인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삼성 SDI 보도를 이어서 보시면은요. 자, 에이아이 서버는 엄청난 양의 전기를 씁니다. 미국, 유럽, 한국 가릴 것 없이요. 데이터 센터가 밀집한 지역에서는요, 전기 부족으로 신규 데이터 센터가 허가를 못 내줄 정도입니다. 동시에 각국 정부와 기업은요, 알이백 사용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한다는 것을 내걸고 태양광 풍력 발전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재생에너지의 변덕이죠. 예컨대 해가 지면 태양광 발전은 영이 되고요. 바람이 약해지면 풍력도 멈춰버립니다. 반대로 한낮에는 전기가 남아돌겠죠. 남을 때는 버리고 모자랄 땐 화력발전소를 급히 돌려야 하는 구조. 이 틈을 메우는 것이 바로 이에스에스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요, 낮에는 태양광으로 남는 전기를 이에스에스에 저장해 두었다가요, 해가 지고 에어컨 사용이 급증해지는 시간대에 꺼내 쓰는 것이죠. 데이터 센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력 피크 시간대에 갑자기 서버가 꺼지면 막대한 손실을 발생합니다. 그러니 변동성이 큰 재생에너지 위에 바로 서버를 올릴 수 없고요. 중간에 완충 역할을 하는 ESS 반드시 끼워 넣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에이아이 시대에 ESS 투자가 급증할 수밖에 없는 이유고요. 발전소를 새로 짓는 것보다 이에스에스를 깔아 전력 효율을 높이는 것이 훨씬 빠르고 비용이 적기 때문입니다. 삼성 SDI 사업은 크게 소형 전지, 중대형 전지, 전자재료로 나뉘고 있는데요. 이 중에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직접 연결되는 부분이 중대형 전지, 그 중에서도 바로 ESS 배터리입니다. 아울러 삼성 SDI 중대형 전지 부분은요, 전기차와 ESS 두 축으로 성장 중인데요. 그동안 전기차 비중이 훨씬 커졌지만 에이아이 데이터 섹터와 재생에너지 확대에 따라 ESS 수주 문의가 빠르게 늘고 있고요. 삼성 SDI 입장에서는 기존 전기차 배터리 생산 라인과 기술을 활용해 ESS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는 점도 강점이 되겠습니다. 생산 설비, 소재 체인, 안전설계 노하우를 그대로 쓸 수 있어 신규 투자 대비 수익성도 상대적으로 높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삼성 SDI 핵심 사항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베팅 방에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성황리에 진행 중입니다. 핵심은 바로 꾸준한 수익 그리고 복리인데요. 그 내용 잠깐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를테면요, 백만 원 가지고요, 여러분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만 원 수익인데 어떻게 일억을 어느 세월에 법니까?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두 번째 핵심 복리입니다. 자, 첫 번째 꾸준한 수익은 어디서 냅니까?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제 리딩대로 따라와 주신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을 낼 수 있죠. 맞습니까? 제가 두세 종목 추천드리면 백만 원 가지고 그걸 나눠서 사면 되고요. 종목별 제 리딩대로 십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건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고, 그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들 이런 경우 저런 경우를 고려했을 때 수익률을 낮추자 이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오 퍼센트면 충분하다. 설사 사 퍼센트, 삼 퍼센트도 상관없습니다. 작은 수익도 감사히 여기고 꾸준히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를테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오 퍼센트 수익이면 오만 원 수익인데요. 다음날 백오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백오만 원에 오 퍼센트면요, 오만 이천오백 원인데요. 그 다음날은 백십만 이천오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복리로 이어가면은요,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은 이천, 아, 이백육십만 원이 되고요. 자, 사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은 칠백만 원이 됩니다. 슬슬 복리의 느낌이 오시죠? 자, 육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하루에 고작 오 퍼센트 수익 났을 뿐인데, 맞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 갔을 뿐인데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백만 원 가지고 천팔백만 원, 열여덟 배 수익이요. 삼 개월 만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것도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요. 뭐 사 퍼센트, 삼 퍼센트면 어떻습니까? 그 기간이 살짝 늘어질 뿐이지 결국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제 리딩대로 따라와 주신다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도 낼 수 있고요. 맞습니까? 계속해서 이어가시면은요, 팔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사천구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이미 역사를 쓰고 계시는 거죠. 맞습니까? 하루에 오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 운영하면 되겠고요. 자, 우리는 멈출 수 없겠습니다. 계속 달리면은요, 구십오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 일억 삼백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원금 빼고도 일억 이백만 원이 수익인 것이죠. 맞습니까? 꾸준한 수익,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만 운영해 주신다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요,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요, 더보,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요, 제가 자세히 링크 올려드릴게요. 그 링크 누르시고 파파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 방에서요, 여러분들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이끌어드리겠습니다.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 SDI 주가는요, 한동안 전기차 수요 둔화 우려, 중국 배터리 업체와의 경쟁 심화 등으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기대가 줄어든 건 사실이지만요, 이에스에스가 뜨면서 평가가 달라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기업 가치를 재평가받고 있다는 것이고요. 다만 아쉬운 건 실적인데요. 올해 연간 실적은 적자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내년 다시금 흑자 전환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내후년은 이익 성장이 극대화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만 매일 수시로 주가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면서 주가 변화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만큼은 저 주식파파가 직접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적인 스탠스와 중장기적인 스탠스, 각 포지션별 매수와 매도, 가격과 비중, 디테일 리딩과 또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슈 재료 모멘텀 핵심 브리핑까지 투자 정보까지도 여러분 제가 만끽할 수 있게 팍팍 드리겠습니다. 대신에요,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한 보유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설명란에 구글 시트지 링크를 걸어드릴 거예요. 또는 댓글에 제가 올려드릴 텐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시트지 뜰 겁니다. 무료 혜택, 자, 삼성 SDI 매수 또는 매도, 영상 종목 신호포착 또는 시초가 베팅, 이거 무조건 신청하셔야죠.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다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일억을 만들면은요, 일억의 목돈은 일부 이제 히든 종목으로 또 갈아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그건 계속 운영하면서요. 너무너무 좋죠. 저는 이십오 년간 그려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우리 시장이요, 삼천 포인트에서 사천 포인트 넘어오는데 과정 속에서 어, 어? 과연 갈 수 있을까? 하면서 넘어왔고요. 사천 포인트에서요, 다시 턴하면 오천 포인트 정말 또 다시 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시장은 강세 불장입니다. 그 오천 포인트를 이끌 산업군, 종목군 제가 포트폴리오 구축해서 히든 종목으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거 클릭하시고요. 자, 연락처 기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글 시트지 적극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삼성 SDI 주가는요, 이제 시작입니다. 아셨죠? 좀 더 제가 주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타점 포인트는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SDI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